야, 그림이다 완전 하늘이랑. 워터파크 갈 준비를 했습니다. 치앙마이 바닷가가 없어서 웬만하면 집에서 수영하고 놀면 되는데 오늘 애들이 자꾸 워터파크를 가자고 조르네요. 한번 가서 <laughs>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합시다.
여행을 떠나요.
미세먼지 좋음.
얼마 만에 보는 좋음이야. 날씨 봐봐. 하늘이 완전 예쁘다. 워터파크에 도착했습니다. 가자. 야, 근데 진짜 덥다. 와, 선크림 단디 발라야겠다. 인당 399바트. All zone 이용하는 거.
전부 다 안 할 수 있는 걸로 했어?
보자. 뭐뭐 있는지.
이거 진짜 재밌잖아. 우리 이거 타자.
야, 너희 탈 수 있어, 이런 거?
그러니까. 탈 수 있지.
얘들아, 이거 팔 매자.
신기하다.
아니, 여기를 안 들어가 봤잖아 아직.
티켓을 끊었습니다. 여기가 입구예요. 엄청 넓다.
너무 재밌겠다, 진짜. 엄마 나랑 저거 타자. 저 큰 거.
엄마 안 탄다고 얘기했는데.
응.
엄마 무서워.
자, 어른이들라서.
락커를 대여를 하고 들어가야 돼요. 하나에 100밧.
엄마 아빠는 아직 옷을 갈아입고 있어가지고 좀 이따가 나온대요. 너무 신나요.
수영하러 가보겠습니다. 조심해, 미끄러울라. 파도풀도 있는데 파도가 되게 잔잔하네. 야, 그림이다 완전 하늘이랑.
우리가 생각한 그 정도의 파도가 아니네.
생각한 파도풀은 아닌데 애들이 놀기 좋겠다.
아, 근데 좋다 여기. 치앙마이 이런 데가 있다니.
그러게, 좋다. 근데 저런 자리는 돈을 내야 되나 보다. VIP 자리네. 여러분, 뭐 마시고 싶은데 이걸로 되나?
다 돈이네. 이거 충전을 아마 여기다 해야 될걸? 이따가 충전해가지고.
목마르다야. 얼음이 종류별로 있네.
우와, 욕심 부리지 말고.
<laughs> 이거지. 콜라가 제일 맛있지.
여기 팔찌에다가 500바트 충전해가지고. 한국의 워터파크랑 똑같다 방식은.
응.
콜라 얼마였지?
콜라 25밧, 얼음 컵 5밧, 30밧.
그러면 한 30바트. 천몇백 원. 그러니까 여기 단가가 싸니까 충전 뭐 굳이 많이 안 해도 될 것 같고, 해놓으면 뭐 나중에 환불 받으면 될 것 같고.
진짜. 나 한국의 워터파크나 호텔 수영장 가면은 콜라 한 잔 하나에 막 몇천 원씩 하잖아.
그러니까 아까 그 라카 같은 경우에도 100바트씩이니까 3,700원?
진짜 천국이죠?
이미 그 구글
자, 여기가 6시에 영업 종료. 11시부터 문은 열고, 근데 주말에도 사람이 그렇게 많이는 없어.
11시 오픈해도 1시부터 그 다른 어트랙션들이 한다 하더라고.
<gasps> 우와! 우와! 우와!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로 이렇게 여기로 이렇게 와서 저는 그냥 평온하게 탔어요. 너무 재밌어요.
기발한데?
과자야?
오징어 집 맛인데 진짜 바삭하고 맛있어요.
어. 아, 그래?
먹어봐. 처음 먹어보는 라면을 한번 사봤는데요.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 엄마?
그쵸? 맛있어?
물놀이하고 먹는 라면 최고예요.
뭘 좀 안 해?
국물이 죽입니다.
맛있어요, 아들?
지금 와보니까 어때?
너무 재밌어요, 진짜.
여기서 그럼 조금 부족하다 싶은 점은 뭐예요?
음식이 너무 적게 나와요.
<laughs> 여기가 님만해민에서 30분 정도 차 타고 오면 있는 워터파크거든요. 집에 수영장이 있어서 사실 워터파크 올 생각을 별로 안 했는데 규모도 상당히 크고 그리고 지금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어트랙션을 한 번도 기다리지 않고 탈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인당
우리나라는 이런 데 오려면은 한 5, 6만 원 하지 않나?
6만 원 넘을걸?
그지? 근데 여기는 인당 모든 어트랙션 다 사용할 수 있는 게 한국 돈으로 15,000원 정도?
됐으니까. 짰어.
음식값도 싸니까 하루 종일 그냥 놀아도 진짜 가성비 최고인 것 같아요. 규모도 딱 그냥 우리 초등학교 애들 풀어놓고 놀기에도 너무 좋은 것 같고.
사람들이 별로 없어서 그런가 물이 좀 깨끗한 느낌이야.
그렇지. 치앙마이에서 이 정도 관리되는 정도면은 뭐 만족스럽지.
한달살기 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와볼 만한
치앙마이 바다가 없거든요. 그래서 바다가 없으니까 아무래도 수영장을 많이 찾게 되는데 생각보다 여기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님만해민에서 그랩으로 9,000원 정도면 편도 차비로 올 수 있거든.
너무 괜찮네.
그냥 수영복만 챙겨가지고 오는 거지. 애들이랑 오기 제일 괜찮은 것 같아.
그렇지.
내가 아까 키에다가 37,000원 정도 충전했는데 그거 애들이랑 뭐 피자 사 먹고 음료 사 먹고 막 간식 사 먹고 했는데 아직 돈이 남았어.
응. 어. 나
한국에서는 모자랐겠지?
그치. 우리 good timing. 수영장에서 나오자마자 비가 쏟아집니다. 소율이는 오늘 친구들이랑 떡볶이를 먹으러 간대요.
아싸.
오, 하나 덜었고. <laughs>
거의 월요일인데 주말 같네.
오늘 월요일인데 애들 학교를 안 가니까.
오늘 치앙마이 태국 여왕님 생일이잖아. 아,
축하드립니다.
오늘 우리 그 호텔 수영장을 소개를 좀 시켜드리려고 가고 있거든요. 가기 전에 일단 치앙마이에서 제일 큰 쇼핑몰 센트럴 페스티벌을 들려서 밥을 좀 먹고 가려고 하고 있어요. 이거 뭘 먹어야지. 이것도 맛있겠다.
우와, 뭐야?
야, 치킨하고.
닭고기가.
맛있겠노.
야시장이 실내에 들어와 있다.
이거 뭐 먹을 거야? 이거 네 좋아하는 치킨 있네.
이거 스노우.
스파게티도 있다. 콜라, 펩시, 펩시 위에 크림 올라간 것도 있네.
펩시 크림 뭐야 이거?
많이 시켰는데 393밧이다.
엄마 왜 먹었어?
안 먹었어. 너희 기다리고 있었어.
뻥이야. 뻥이라고.
뭐가 맛있어? 스파게티?
먹을 건데?
여기가
따라따라.
이름 무슨 호텔이지 이거?
샹그리아.
샹그릴라. 샹그리라.
여기 1일권으로 이용할 수 있는 5성급 호텔 수영장 소개해드릴게요, 오늘.
비 오면 오히려 더 재밌어요. 비 오면 오히려 더 재밌어요.
여기 숙박 안 해도 이용할 수 있어가지고 우리가 한 두 번 와봤나?
오늘까지 세 번째.
두 번.
어디가?
이것도 해야 돼?
아니 그건 괜찮아. 그래서 짐 검사를 먼저 하고 들어와서 오른쪽으로 오면 여기 헬스클럽 가는 쪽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얘는 이제 초딩 4학년이 다 돼가는데 얘가 좀 약간 뭘 잘못 먹었는지.
완전 잼민이.
어디가?
Can I use swimming pool? 잠깐만. 또 스캔으로 하고 3명에 850밧.
This is credit for food and beverage and the pool 300 baht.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아.
여기 보면 이거 300밧을 호텔 그 poolside bar랑 거기서 이용할 수 있는.
Poolside bar에서 5성급 호텔에서 850밧으로.
엄마 맥주 마시면 얼굴 판다 되잖아.
거기다 게다가 300밧은 또 550밧이지.
그러면은 300밧 준다고 치면 550밧?
진짜 싸지.
그러면 셋이서 2만 원 정도로 이용할 수 있는 거야.
엄마 맥주 마시면 빨간 팬다 되는데.
엄마 빨간 팬더 돼서 그냥 놀면 되지 뭐.
시원이 지금 핑크 팬더 같아. 시원 너무 깊어 안 돼.
지금 배고프다고 물 먹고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여기서 점점 깊어지는 거야, 이쪽으로, 맞지?
저기 한번 가볼게요.
저 너무 예쁘지 않나? 여기 딱 이런 데 호텔에 와야 뭔가 한 번씩 여행 온 느낌이 들어, 기분이.
그러니까
우리 맨날 집에 있으니까. 여기는 우리 자리입니다. <laughs>
여기 이런 자리가 한 6개 정도 있다. 그리고 파라솔 있는 자리도 있고, 썬베드.
발이 아예 안 닿아.
깊은 거 알아. 여기 적혀 있어. 2.5m라고.
자, 엄마 오늘 오랜만에 이 물개 한번 보여줄게.
아빠, 난 박물개 오늘 보여줄게.
이 물개와 박물개의 대결.
간다. 네, 시작. 워터파크를 한번 타러 가보겠습니다. 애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먼저 타고 나서 제가 타야 되는데 일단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가다가 물포터 안 맞으면 망해요. 근데 말이 시가 되면 망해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되게 빨라요. 오.
일단은 여기는 1.9m, 여기 엄청 깊어요. 하지만 생존 수영을 배웠다면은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저도 살았어요.
생존수영 깔짝 해놓고
뒤로 빼고 다 이렇게 누우면 돼요.
지호 말로는 사람 세 차례. 지호야, 갔다 와서 새 사람 돼봐봐.
여기에 폭포 떨어지면 망하는 거예요.
어때요?
우리 괜찮나요?
예쁘나요?
무섭다.
오, 물구나무서기.
아, 눈 뜨거, 눈 뜨거, 눈 뜨거.
오! 오! <laughs> 어, 아프겠다. 야, 얼굴 전체를 다 살짝.
지금
앉아서 시킬 수 있는 메뉴들이 있거든요. 와인도 판매를 하고 있네. 커피랑 파인애플이랑 orange and honey가 들어간 걸 주문했어요. 220바트네. 지금 우기라서 비가 올 줄은 알았지만 놀고 있는데 비가 오네요. 그래도 춥진 않아요. 다들 아무렇지 않게 수영을 합니다. 여기는 스파를 하는 곳이고 조경이 되게 예쁘죠? 나 온수풀에 좀 들어가 볼까? 오, 은근히 생각보다 깊은데? 따뜻해요. 어우, 따뜻해. 그래서 애들이랑 뭐 한달살기 하러 올 때 이렇게 수영장을 이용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금액도 너무 괜찮고 하루 종일 놀다가도 너무 좋은 것 같아. 호텔이라고 해도 음식이 그렇게 막 비싼 것도 아니고 좋습니다.
재밌겠다.
재밌겠다.
지금 엄청 큰 체스랑 탁구가 있다 그래서 치러 갈 거예요.
아, 맞네. 나 아까 왜 못 봤지? 화장실 갔다 왔는데. <laughs> 에서 떨어져가지고 내가 갖고 왔거든? 그럼 갈라보자. 이게 뭐지?
갈라봐.
너 괜찮아.
아, 냄새 약간 고약한데?
왜?
<laughs>
한번 쳐봐.
우와.
열매네.
열매다.
왜 이래 썩었어 이거?
맞네, 썩어서 떨어졌나 보다.
엄마 저랑 빨리 하자. 자.
희한하네.
지호, 이거 해서 저녁 내기 할래? 나 이거 할 줄 아는 사람들 되게 신기했었는데 네가 할 줄 아는지는 몰랐네. <laughs>
가서 대각, 앞으로 대각.
엄마 나 이제 머리 아파 살짝. 너무 많이 했어.
여기 물 때문에 그런 것 같아.
근데 얘 눈 감고
엄청 고급진 일식 레스토랑이에요. 우리 모르고 들어왔는데 오늘 저녁 <laughs> 털리겠네.
빠요.
<laughs> 한국에서 3만 얼마에 이 세트 먹을 수 있는 거면 진짜 싼 건데, 그지? 너무 짠순이 짠돌이가 되어가는 게.
치앙마이에서는 비싼 거야. 지호가 거의 1인분 먹잖아.
반딱 없어?
샐러드에 게살 들어간 거 맛있어?
아, 게, 게살.
양이 좀 적어서.
이거 그냥 오, 진짜 많네
와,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이거?
우와,
이거.
이거 뭐야?
맛있겠다.
오, 대박 많은데 이거.
야, 왜 이렇게 많아?
이게 많은데.
엄마, 이거 시원해, 되게.
와사비. Thank you.
Thank you. 아, 구워주는구나.
아, 아예 안 구운 채로 나오네, 그치?
응.
맛있겠다.
먹어봐.
맛있어?
오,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응.
양념 돼 있어서 그냥 먹어도 될까?
응.
Oh my god. <laughs> 후식도 준대요.
아이스크림이 공짜래요.
<laughs> 아이스크림 나왔어요.
지역 컵 잡고 먹으셔요.
여기 없어.
있었는데 없습니다.
좋습니다.
<laughs>